노자 도덕경 12장 13장. 오색 영인목 맹, 오음 영인이 롱, 오미 령인구 상, 치빙 전렵 령인심 발광, 난득지화 령인행 방, 시성인 위복 불위목, 고 거피 취차. 오색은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오음은 사람의 귀를 멀게 하며 오미는 사람의 입을 맞들이고 말 달리며 사냥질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만든다. 얻기 어려운 재화는 사람의 행실을 방해한다. 이 때문에 성인은 배는 부르게 하되 눈은 즐겁게 하지 않으니 그러므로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한다. 오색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청적, 황, 백, 흑, 푸른색, 붉은색, 누런색, 흰색, 검은색입니다. 령, 령이 이제 시키다 이런 뜻도 있고 여기선 뭐 하여금 정도로 봐도 뭐 상관은 없겠죠. 사람의 눈으로 하여금 맹, 우리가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을 맹인 이렇게 하죠. 눈이 안 보이게 만든다. 오음, 오음은 다섯 가지 소리인데 음계의 높이라고 보시면 돼요. 궁, 상, 각, 치우입니다. 징이 아니라 치라고 읽어야 됩니다. 네, 다섯 가지 음계는 사람의 귀로 하여금 농, 우리가 귀가 안 들리는 사람들을 농인 이렇게 하는 것처럼 농은 귀가 들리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오미, 이것은 바로 산고감신함, 신맛, 쓴맛, 단맛, 매운맛, 짠맛 이렇게 되죠. 다섯 가지 맛은 사람의 입으로 하여금 상, 상이라는 건 우리가 상쾌하다 이렇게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맛이 들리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 다섯 가지 맛 때문에 혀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맛을 구별하는 기능을 상실해 버리는 거예요. 치빙전렵, 치 말몰다 빙도 말몰다고 말을 달리고 하는 것도 전렵, 전이 밭전자지만 사냥할 전자입니다. 사냥하고 수렵하고, 그러니까 말을 타고 사냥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으로 하여금 발광, 미치게 만든다 라는 뜻이죠. 오색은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오음은 사람의 귀를 멀게 하며 오미는 사람의 입을 맞들이고 말 달리며 사냥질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만든다. 난득지화, 얻기에 어려운, 지가 이제 수식이죠. 화, 재화는 령인행방, 사람의 행실을 하여금 방, 방해가 되게 한다.
이 때문에, 써이자가 때문에 성인은, 물론 이때 성인이라는 거는 통치자 정도로 봐도 좋아요. 물론 성스러운 사람이라기보다 통치자는 위복, 불위목, 배는 부르게 해주지만 눈에 뭔가 좋게 해주진 않는다. 그러므로 거피, 취, 차, 저것을 제거하고 이것을 취한다 이런 뜻인데, 저것은 뭐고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것을 없앤다라는 것은 수식하는 거, 형식적인 거, 꾸미는 거 그런 걸 말하고요. 차는 실질적인 거, 이렇게 되는 거겠죠. 한번 읽어보고 바로 13장으로 가겠습니다. 오색령인목맹, 오음령인이롱, 오미령인구상, 치빙전렵 령인심 발광, 난득지화 령인행 방, 시성인 위복 불위목, 고 거피 취차. 네, 바로 13장입니다. 총욕약경, 귀대환약신, 하위 총욕약경, 총위하, 득지약경, 실지약경, 시위 총욕약경, 하위 귀대환 약신, 오소이 유대환자, 위오유신, 급오무신, 오유하환, 고 귀이신 위천하, 약가기천하, 에이신 위천하, 약가탁천하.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라듯이 하고 큰 걱정거리를 귀하게 여겨 자기 몸처럼 하라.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라듯이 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총애는 아래가 되니 얻어도 놀란 듯이 하고 잃어도 놀란 듯이 하는 것. 이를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라듯이 한다고 말한다. 큰 걱정거리를 귀하게 여겨 자기 몸처럼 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내가 큰 걱정거리가 있는 것은 내가 몸이 있기 때문이니 내가 몸이 없게 된다면 나에게 무슨 걱정거리가 있겠는가? 그러므로 자기 몸을 천하처럼 귀하게 여기면 천하를 맡길만 하고 자기 몸을 천하처럼 아끼면 천하를 맡길만 하다. 총욕약경의 전통적인 해석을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출토 자료를 확인을 해야 되는 이유가 전통적으로 논란이 되는 부분을 이 자료가 해결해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문이라고 해가지고 글자가 다른 텍스트가 있어요. 이 판본에는 이 글자가 되는데 다른 판본에는 저 글자가 되어 있다. 그래서 그런 걸 하나하나 다 따져보는 것을 우리가 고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출토 문헌을 기반으로 일종의 고의를 진행함으로써 이게 과연 더 옛날에는 어떤, 그러니까 더 원래의 모습은 어떤 형태였는가, 어떻게 해석되었겠는가 하는 거를 하나하나 다 밝혀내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지금의 텍스트가 되었는가까지 추적을 하려고 시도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출토 자료에 사용된 고문자, 옛날 문자가 과연 어떤 단어를 기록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밝혀내는 것이에요. 출토 자료를 보는 것 자체도 물론 큰 의미가 있겠지만 그냥 보기만 보고 이렇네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는 사실 별로 보람이 없습니다. 출토 자료를 봤다면 반드시 고대 중국 언어를 이해해야 되고 고대 중국 사람들의 사고를 이해해야 현대로 넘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언어학 없이 철학이 성립될 수 있습니까? 네, 저는 사실 어렵다고 보거든요. 이게 언어적인 근거가 없으면 그냥 자기 뇌 속의 생각일 뿐입니다. 총욕 약경을 보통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라는 듯이 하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귀, 대환, 약신. 귀는 여기서 귀하게 여기다, 생각하다 이런 뜻입니다. 뭐를 귀하게 생각해요? 대환, 큰 걱정을 귀하게 생각해라. 뭐처럼? 자기 자신처럼, 자기 몸처럼. 하위 총욕 약경. 무엇을 일컬어서, 무엇을 말하여서 총애받거나 치욕을 당하거나 놀란 듯이 하라 라고 말하는가. 총위하, 총애받는 것은 아래가 되는 것이다. 득지 약경, 그것을 얻더라도, 여기서 대명사, 그것을 얻더라도 놀란 듯이 하고 그것을 잃어버리더라도 놀란 듯이 하라. 이것을 일컬어서 총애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란 듯이 하라 라고 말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구절이 역대로 논란이 많아요. 총애받는 거랑 치욕받는 거랑 놀라는 거랑 무슨 관련이냐 이거죠. 그게 뭐 물론 이거에 대해서 전통적으로 쌓여있는 주석들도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과연 이 중국 철학의 원류를 파악하기 위해서 과연 어떤 것이 원형이냐, 원래 노자 도덕경에 기록된 말이 무슨 말이냐를 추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문자 자료를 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일단은 전체 해석을 한번 해보고 바로 죽간본을 보겠습니다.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라듯이 하고 큰 걱정거리를 귀하게 여겨 자기 몸처럼 하라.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란 듯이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총애는 아래가 되니 얻어도 놀란 듯이 하고 잃어도 놀란 듯이 하는 것. 이를 총애를 받든지 치욕을 당하든지 놀라듯이 한다고 말한다.
근데 이 곽점에서 발견된 초간, 초나라 죽간에 뭐라 돼 있어요? 총, 이건 마음심자가 붙어 있는데 룡자가 이제 발음이고 마음심이 의미인 거죠. 예, 뭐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총애한다, 이거 총해야 할 총인데 욕, 약, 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 이 글자가 사실은 우리가 조개 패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볼견 두 개가 결합한 거예요. 본다. 이거랑 이제 연결되는 글자가 뭐가 있냐면은 이거 있죠. 미혹될 앵자가 있는데 이게 또 이제 발음으로 연결되는 게 영화로울 영입니다. 이게 해석이 어떻게 될 거냐? 치욕당하는 것을 사랑하라. 뭐처럼? 영화로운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왜 이렇게 해석하냐? 이 뒤에 문장이랑 대꾸예요. 귀, 대환, 약신. 큰 걱정, 큰 근심을 귀하게 여기기를 자기 자신처럼 하라. 이 대환이 목적어죠. 그리고 귀가 술어. 그러니까 이것도 총이 술어고 욕이 목적어라는 거예요. 치욕을 사랑하라. 뭐처럼? 영화로움처럼, 부귀영화처럼 사랑하라. 그러고 큰 걱정거리를 자기 자신처럼 귀하게 여겨라. 이 오를 가짜로 돼 있지만 이건 어찌 하자로 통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밥통 위자, 우리 위장 할 때 그 위가 아니고 말씀원자 붙은 말할 위. 무엇을 일컬어 총욕, 그러니까 치욕을 사랑한다고 말하는가. 여기 뒤에 뭐가 없어요? 약경이 없죠. 여기 보세요. 하위 총욕 약경, 이거 없어졌죠. 마침표. 무엇을 일컬어 치욕을 사랑한다고 말하는가? 총위하야, 서술어 목적어, 이게 목적어죠. 아래가 되는 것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이 야자가 있죠. 야자. 우리 통행본, 그러니까 원래 지금 통용되는 판본에 뭐가 있어요? 총위하. 보통 여기서 쉼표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 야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마침표로 끊어야 돼요. 이게 더 이해가 잘 되죠. 총욕을 한 번 더 설명해 준 거예요. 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위하다. 아래가 되는 게 치욕이다. 그러니까 아래 계급으로 내려가는 것이 치욕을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훨씬 더 명확하죠. 득지약경. 그거를 얻더라도 영화, 부귀영화할 때 영화로운 것처럼 하고, 이 실이 잃을 실자의 초나라 문자입니다. 그것을 잃어버리더라도 영화로운 것처럼 하라. 시위, 총욕, 영. 이제 같은 약자가 들어가야 된다 하나 생략된 거죠. 이것을 일컬어 치욕을 사랑하는 것을 영화로운 것 같이 한다라고 말한다. 되겠죠.
이게 이해가 되세요? 자, 다시 전체 해석. 치욕을 사랑하기를 영화로움 같이 하라. 그러고 큰 근심거리를 귀하게 여기기를 자기 자신처럼 하라. 무엇을 일컬어 치욕을 사랑한다고 말하는가? 아래가 되는 것을 사랑한다는 것이다. 그것을 얻더라도 영화로운 것처럼 하고 잃어버리더라도 영화로운 것처럼 하라. 이것을 일컬어 치욕을 사랑하기를 영화로운처럼 한다라고 말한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절입니다. 하위, 귀, 대환, 약신. 무엇을 일컬어 큰 근심을 귀하게 여기기를 자기 자신처럼 한다라고 하는가. 아까 총욕, 약경, 그러니까 실제로 놀랄경이 아니라 영화로울 영자가라는 게 출토문을 통해 밝혀졌죠. 영화로울 영자, 총욕, 약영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지금은 귀, 대환, 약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오소의 유대환자. 소위라는 건 지금 중국어에서는 이제 그래서 뭐 thus 정도 의미로 쓰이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고 이유나 까닭. 그러니까 지금 중국어로 하자면 위엔인 정도로 번역을 해야 되겠죠. 내가 큰 걱정이 있는 것, 소위 뭐뭐 자가 하나 세트입니다. 그런 이유는 위, 이게 거성, 웨이로 읽어서 뭐뭐 때문에 라고 읽습니다. 나에게 몸이 있기 때문이다. 그쵸? 내가 왜 걱정이 있어요? 살아있으니까 걱정이 있지. 내가 왜 힘들어요? 살아있으니까, 살아가니까 힘든 거죠. 급오무신. 내가 몸이 없게 되면, 급이라는 거는 이제 시간이 어디에 도달하다 이런 뜻도 되는데 어떤 상황이 되다 이것도 됩니다. 나에게 몸이 없어진다면 오유하환. 전통적으로는 나에게 무슨 근심이 있겠는가, 무슨 걱정이 있겠는가 해서 유를 있다, 소유하다로 봤어요. 근데 죽간본에 뭐라고 돼 있어요? 혹, 하환으로 돼 있어요. 이때 혹은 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거든요. 이건 사실 유라고 있는 게 아니라 우라고 읽을 가능성이 높죠. 원래는. 원래는 우하환, 오가 없어요. 그 죽간본에는. 또 무엇을 걱정하겠는가? 목적어 술어. 이 의문대명사 목적어가 동사 앞으로 전치되는 거는 이 시기 중국어에서 아주 일반적인 규칙입니다. 내가 무엇을 걱정하겠는가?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출토문헌하고 큰 차이가 없어서 흥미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고요. 혹, 하환 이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걱정거리를 귀하게 여겨 자기 몸처럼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내가 큰 걱정거리가 있는 것은 내가 몸이 있기 때문이니 내가 몸이 없게 되면 나에게 무슨 걱정거리가 있겠는가? 혹은 또 무엇을 걱정하겠는가? 이 정도 되겠죠. 고 귀이신 위천하 약 가기 천하. 그러므로 고 그러므로 귀이신 위천하. 그러므로 자기 몸을 천하처럼 귀하게 여긴다면은 약자가 이와 같다면 이 여차 이와 같다면 그냥 뭐 즉 이 정도로 풀어도 되겠죠. 곧 네, 뭐 이런 식으로 곧 가기 천하, 천하를 맡길 수 있고 애이신 위천하, 나의 몸을 천하만큼 사랑한다면 그리고 그와 같다면 곧 천하를 맡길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전통적으로 그런데 이것도 출토문을 볼 겁니다. 그러므로 자기 몸을 천하처럼 귀하게 여기면 천하를 맡길 만하고 자기 몸을 천하처럼 맡기면 천하를 맡길 만하다. 근데 백서본, 그러니까 비단에 쓴 거 있죠. 한나라 때의 판본인데요. 비단에 쓴 거에 뭐라고 되어 있냐? 고, 귀, 위신, 어, 위, 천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므로 위신을 이때 위자를 보통 치로 봅니다. 치. 자기 몸을 수양하는 것을 귀하게 여긴다. 어떻게 귀하게 여긴다는 소리예요? 이때 어자는 뭐뭐에 비해 혹은 뭐뭐보다 이 정도 된 뜻인데 천하를 다스리는 것보다 나의 몸을 수양하는 것을 귀하게 여긴다. 약 그러면 가히 탁 천하의 천하를 맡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애이신 위천하. 이건 또 뭘까요? 자기 자신으로 천하를 다스리는 것을 애한다. 이때 애는 사랑하다 뜻이 아니에요. 애석해하다, 아까워하다. 아, 자기 몸으로 천하를 다스리는 게 아까운 사람은 어떤 거예요? 천하를 다스릴 수 없는 사람이죠. 이게 보세요. 하로 돼 있어요. 의문사. 그리고 뒤에 어떤 종결사가 없습니다. 그럼 이건 대개 의문문으로 봐야 맞아요. 여하이 기천하. 여하이 어떻게 천하를 맡기겠는가. 그쵸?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도를 체득하여야, 자신을 수양해서 도를 체득하여야 천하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고, 만약에 그걸 아까워하면은, 아니, 내가 천하를 다스려야 돼 하는 걸 아까워하면 당연히 천하를 맡길 수 없죠. 이건 일종의 수사 의문문이죠. 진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천하를 맡기겠냐. 천하를 못 맡긴다.
죽간본에 이제 마지막 문장만 이제 죽간본에 보면요. 이 앞부분은 죽간본에 조금 빠져 있거든요. 약, 가이, 거, 천하의. 이게 의라고 해서 명백히 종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평서문이라고 봐야 될 가능성이 높아요. 약, 가이, 거, 천하의. 자기 자신으로 천하를 다스리는 것을 아까워하는 사람은 곧 가이, 거, 천하의. 거자는 이제 떠나다 뜻도 되고 버리다 뜻도 되는데 여기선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학자들은 이제 거자를 이제 그냥 기자로, 맡길 기자로 통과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데 제가 보기에 그건 좀 억지고요. 그냥 거자 그대로 보는 게 맞습니다. 천하를 버릴 수 있다. 통행본보다 백서본이나 죽간본이 조금 더 의미가 말이 되는 것 같죠. 상통하는 것 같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래요. 원래 이 마지막 문장에 하는 말은 이런 사람은 천하를 저버릴 것이다 이런 뜻인데, 근데 이게 나중에 백서본에서는 의가 탈락이 되면서 이 글자를 바꾼 거예요. 이 의문문이 아닌데 의문문을 만든 거죠. 하이 기 천하, 어떻게 천하를 맡기겠어 하고 일종의 수사 의문문이 되는 건데, 이거는 천하를 저버릴 것이다 하고 아예 부정적인 표현이라면 이건 그런 표현이 없는 대신에 천하를 맡길 수가 있겠냐? 못 맡긴다 그 뜻인데, 통행본에서는 그게 아예 없어져 버리고 가가 돼버렸죠. 하였는데 가가 돼버려서 천하를 맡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의미가 변해버렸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제 생각이에요. 어떻게 설득력이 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조사해본 바에 따르면 출토문헌의 정황은 대충 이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총욕약경, 귀대환약신, 하위 총욕약경, 총위하, 득지약경, 실지약경, 시위 총욕약경, 하위 귀대환약신, 오소이 유대환자, 위오유신, 급오무신, 오유하환, 고귀이신 위천하, 약가기천하, 애이신 위천하, 약가탁천하. 네, 영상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